우리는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과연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돌아보지 아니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다만 주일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고 또 직분을 맡고 봉사를 한다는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단지 성품이 더 부드러워지고 지금보다 더 착한 사람이 되고 지금보다 말씨가 더 고와진다는 것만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디어 바울은 10년 동안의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상황은 예수님의 동생인 사도 야고보가 지도자로 되어 있었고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수만 명이나 늘어난 상태였습니다. 아주 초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도들은 이때에 외지에 나가서 선교 활동을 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사도행전 15장에 예루살렘 총회를 마지막으로 등장한 후에 그의 소식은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가 실제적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이 사도 야고보와 형제들의 대환영을 받으면서 그들 앞에서 선교 보고를 하고 있는데 그의 보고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19절에 보시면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봉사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고하니, 하나님이 자기의 봉사를 인하여 하신 일을 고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주어가 하나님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했고 내가 교회도 세웠고 내가 이방인들을 구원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구원하셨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역사에는 인간의 참여를 필요로 하죠. 그 부분이 자기의 봉사로 말미암아, 바로 이 대목입니다. 여기 봉사라고 나와 있고 또 개역개정 성경에는 사역, 또 영어 성경에는 ministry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열심히 사역을 했죠. 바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말씀을 가르쳤고 복음을 위해서 핍박도 받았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통을 감수했는가 하는 것은 그의 서신에 나오는 것처럼 40에 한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고 돌로 맞기도 많이 맞았고 감옥에도 갇혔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처럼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했으면서도 복음이 퍼지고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바울은 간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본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이고 이런 믿음에서 감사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구분할 줄을 모릅니다. 어떤 열매나 성과가 있으면 우리가 한 줄로 생각을 해요. 그때 그 목사님이 계실 때 우리 교회가 많이 성장을 했었지. 그 장로님이 그때 참 수고 많이 하셨어. 내가 그때 거기 회장이었잖아. 당신은 거기서 부장이었고. 물론 수고 많이 했습니다. 수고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걸 통해서 이루어 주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고 감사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종교개혁의 5대 모토가 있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다섯 번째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다. 모든 은혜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인간의 공로와 업적을 높이지 않겠다는 선언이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헌신하고 수고를 했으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공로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의사들이 이제 수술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수술 받고 나올 때 환자들은 대부분 퇴원할 때 의사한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나가면 그걸로 끝납니다. 죽을 목숨을 살려준 것은 의사인데도 감사헌금은 교회에 와서 드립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의사를 통해서 내 병을 치료해 주셨다고 믿기 때문이죠. 치료는 의사가 하지만 낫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미디안 군사들과 나가 싸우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열심히 군인을 모집했더니 3만 2천 명이 모였다고 했습니다. 그때 미디안 군대는 10만 5천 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군대가 많아야, 군인들이 많아야 유리한 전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줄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줄였더니 10,000명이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것도 많다고 하시면서 또 줄이라고 하면서 군인들을 물가로 데리고 가서 물을 마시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라고 했더니 그 중에 300명은 손으로 물을 움켜쥐고 떠서 마셨고 나머지 9,700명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300명을 선택하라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구절을 보고 보통 어떻게 설명을 하는가 하면, 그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사람들은 적이 뒤에서 나타나서 치면은 도저히 방비할 자세가 되어 있지 않은, 주변을 제대로 살피지 못하는 사람들이니까 탈락을 시키고, 그 손으로 물을 움켜쥐고 마신 그 사람들은 주변을 잘 살피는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을 데리고 나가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건 잘못된 설명입니다. 하나님께서 300명을 택하신 거는 9,700명보다 300명이 작기 때문에 300명을 선택하신 겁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직접 이유를 설명하셨어요. 사사기 7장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스라엘이 우리가 숫자가 많아서 이겼다고 자랑할까 봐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내가 작은 쪽을 선택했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9,700명이 손에 물을 움켜쥐고 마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무릎 꿇고 만약 300명이 마셨다면 그 300명을 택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신학자는 말하기를 하나님만이 영원한 명사고 나머지는 모두 형용사다 했습니다. 우리는 다 형용사고 하나님만이 영원한 명사입니다. 아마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말씀이 더 마음에 와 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은 자기 자랑이 사라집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 믿게 된 거, 이건 하나님께서 믿도록 역사해 주셨기 때문이고, 내가 무엇을 얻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고, 내가 뭔가 이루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랑하려면 하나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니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자랑할 것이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자랑할 것입니다. 이게 지금 바울의 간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선교 보고를 통해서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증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죠. 우리가 소그룹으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면 성도들의 믿음이 든든해지고 공동체도 든든하게 세워집니다. 하지만 자기를 자랑하면 성도도 시험에 들고 공동체도 시험에 들게 할 뿐이죠.
이 바울의 간증을 들은 형제들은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잠시뿐, 그들은 바울에게 지금 예루살렘의 심각한 현실을 설명해 줍니다. 20절, 21절 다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야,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에 열심 있는 자라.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하지 말고 또 규모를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저희가 들었도다. 지금 예루살렘에는 율법에 열심히 있는 유대인 christian이 수만 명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율법과 유대교적 관습에 매여 있는 유대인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울이 전한 가르침을 할 때에 모세를 배반하고 율법을 행하지 말라고 가르친다는 그 소문을 듣고 바울에 대해서 지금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건 거짓 소문이죠. 가짜 뉴스를 들은 겁니다. 바울은 율법 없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와전시켜서 마치 바울이 모세를 부정하는 사람인 것처럼 거짓 소문을 퍼뜨렸던 겁니다. 지금 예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요, 바울을 죽이고 싶어 합니다. 원래 바울은 그들 편이었습니다. 열심으로 바리새인 중에서도 아주 열심 있는 바리새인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던 이 바울이 갑자기 예수를 메시아라고 전하니까 이 배신자 바울은 죽어야 마땅하다. 그래서 지금 죽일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얼마나 바울을 죽이고 싶었냐 하면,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밥을 먹지 않겠다고 하는 암살단원이 40명이 있었어요. 자, 바울이 그런 처지에 있었다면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울을 감싸줘야 할 텐데 이 예수 믿는 유대인들조차도 지금 바울을 오해하고 바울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유대인의 전통인 율법과 할례보다도 복음을 더 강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들은 예수님은 믿었지만 자신들이 지켜온 전통에 맞지 않는 복음까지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 처한 사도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오순절날 성령 강림의 역사로 말미암아 탄생한 세계 최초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예요. 모든 교회의 어머니 교회. 사도들로 인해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날마다 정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이적들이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또 성도들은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말씀을 열심히 배웠고 기도 열심히 했고 성도들끼리 뜨겁게 사랑하면서 자기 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아니하고 그걸 나누어 주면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눴던 그런 교회. 그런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교적 관습에 매여서 복음과는 거리가 먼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 바울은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지금 안디옥 교회는 선교적 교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인 복음을 땅끝까지 선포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 중심이 된 안디옥 교회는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적 교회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유대인들이 중심이 된 예루살렘 교회는 이 유대인 중심주의를 벗어나지 못한 상태로 머물러 있는 모습이 몹시도 안타까웠을 겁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21장이 쓰여진 때가 약 AD 58년경이라고 하는데, 이후에 12년이 지나서 AD 70년이 되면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고 유대인 사회가 붕괴되면서 예루살렘 교회도 점점 존재감을 잃게 되더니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전통만을 붙잡고 머물기 시작하면 본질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의 요구대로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오해를 푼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야고보 사도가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 서원한 네 사람이 있으니까 그들과 함께 당신 바울도 결례를 행하고 그 결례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당신 바울이 대신 내면 반감이 좀 줄어들지 않겠느냐고 제안을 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생활 가운데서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방인과 식사를 하면 그거 부정해지는 거고, 시체 만지면 그것도 부정해지는 거고, 몸에 종기나 두드러기가 나도 부정해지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규정들이었습니다. 특히 이방 나라에 다니면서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잘못을 저질렀을 수도 있고, 혹시라도 율법에 잘못된 것을 내가 행했다면, 나는 그렇게 판단이 된다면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러한 회개하는 의미로 정결 의식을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관습입니다.
그런 정결의식을 지금 야고보가 바울에게 하라고 권유한 거예요. 그래서 당신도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오해가 풀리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 지금 우리가 바울의 1, 2, 3차 전도여행을 살펴봤는데, 바울은 전도여행 다니면서 수많은 이방인들을 보았고 만났고 그들과 함께 식사도 했고 그들과 함께 며칠 밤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바울에게는 그런 것이 신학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건 본질이 아니라는 걸 바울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지만 이 야고보의 제안을 그대로 수용을 합니다. 바울이 핍박을 한번 피해보겠다고 이런 제안을 수용한 거 아닙니다. 바울은 이미 예루살렘에 들어오기 전부터 죽을 각오를 하고 들어온 사람이에요. 오늘 바울이 이 야고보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결례에 참여한 것은 자기가 그렇게 함으로 유대인들의 마음이 좀 열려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사역의 원칙이고 철학이었다는 것이 그의 고린도전서 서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9장 19절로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여러 사람에게 내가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몇 사람을 구원코자 함이니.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한 영혼이라도 내가 더 구원하기 위함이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게 했지만 디도에게는 할례를 받지 않게 했습니다. 디모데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아마 할례를 어릴 때 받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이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는 유대인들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은 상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는 할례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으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나 디도는 이방 사람입니다. 그리고 디도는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할례를 받게 되면 혹시라도 이방 사람들이 아, 할례가 구원의 조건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할례는 구원과 전혀 관계없다라는 것을 확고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디도에게는 할례를 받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다는 사도 바울의 사역 철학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성육신적 사역이라고 하는데 이 성육신 사역의 원조는 우리 예수님이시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께서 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신 것입니까? 저 하늘 위에서 내려다보시면서 인간들을 향하여 다 내게로 오라 말로만 해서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만드신 분이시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것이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의인이시지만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심으로 우리가 그 주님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심으로 우리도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부르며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이 예수님의 성육신적 사역을 그대로 실천한 사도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었고, 이방인들에는 이방인과 같이 되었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되었고, 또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 같이 되었어요. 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자유를 포기하고 스스로 종이 되기를 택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의 제안대로 바울은 결례를 행한 겁니다. 그러나 노력은 수포로 돌아가고 바울은 잡히게 되는데, 이 바울을 잡는데 주동 역할을 한 사람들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전도할 때부터 계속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핍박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 죽이는 일을 최대의 사명으로 생각하는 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까지 따라왔어요. 그리고 이들이 바울이 죽어야 되는 제목을 고발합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훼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게 하였다 하니.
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christian들이 들었던 그 가짜 뉴스가 바로 이 사람들이 퍼뜨린 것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면서 퍼뜨렸던 거예요. 가짜 뉴스는 2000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늘 있어 왔어요. 가짜 뉴스가 자꾸 판을 치는 이유는요, 수용자들이 자기의 입맛에 듣는 이야기만을 여과 없이 수용하려는 경향 때문에 그렇죠. 그런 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컴퓨터에서 우리가 어떤 기사를 보던가 어떤 물건을 보게 되면 그와 비슷한 기사와 그와 비슷한 물건들을 계속 추천해서 올려주는 알고리즘과 같은 거죠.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에만 귀를 기울이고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에는 귀를 닫아버리면 오해와 편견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확인되지 않은 소문은 편향되지 않도록 우리가 잘 분별을 해야 합니다. 전에 한 집사님이 저에게 카톡을 주셨어요. 목사님은 이거 꼭 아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교인들에게 전달해 주세요. 그래서 카톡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글쎄 이스라엘에서 법궤가 발견됐다는 겁니다. 2600년이나 사라져 있던 법궤가 갑자기 발견됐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거기서 피가 떨어졌는데 바위 틈으로 흘려 들어가서 보니까 그 밑에 법궤가 있다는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laughs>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집사님한테, 절대 집사님 이거 확산시키지 마세요 그랬어요. 여러분 카톡들 많이 사용하시죠? 확인되지 않는 사실 함부로 보내는 일은 삼가셔야 합니다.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요, 바울을 고발한 제목이 뭔가 하면 율법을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바울도 죽여야 되는 이유는 율법을 어긴다는 겁니다. 바울이 율법을 어긴 그 구체적인 죄목을 들고 있는데 헬라인을 성전에 들고 들어가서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 성전에 이방인이 들어오면 그건 사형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모함이죠. 바울이 드로비모라고 하는 헬라인을 예루살렘에 데리고 온 것은 사실이지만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가말리엘의 문하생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유대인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이방 사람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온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0.00001%도 안 되는 거예요. 더구나 지금은 바울이 유대인들의 오해를 풀기 위해서 결례를 행하고 있는데 바울이 이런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는 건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에요. 바울을 죽이고 싶어서 거짓말로 사람들을 충동한 거예요.
2025년 옥스퍼드에서 선정한 올해의 단어가 rage bait라고 합니다. 분노 미끼. 무슨 얘기가 하면 분노를 조장하는 미끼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분노를 유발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가 일어나서 조회수와 댓글을 끌어올리려는 그런 목표에서 제작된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막 자극적인 내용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건 말도 안 돼 하면서 댓글을 달면서 참여율을 폭발적으로 늘리려는 것이 이 rage bait의 목표라고 해요. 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rage bait는 적중했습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로마 군대가 와서 진압을 해야만 될 정도로 그 성에 큰 폭동이 일어나는데 온 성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30절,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지금 바울은 성전 안에 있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몰려와서 성전 안에 있는 바울을 끄집어내서 성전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는데 혹시 바울이 죽음을 모면하기 위해서 성전 안에 뛰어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문을 봉쇄해버린 겁니다. 이제 바울은 꼼짝없이 죽게 된 거예요. 성난 무리들이 바울을 돌로 치기 시작합니다. 참 섭섭한 거는요, 수만 명의 예루살렘 교인들이 거기 있었는데 누구도 바울을 도와주거나 변호해 주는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로마 군대를 보내서 바울을 보호해 주십니다. 바울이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붙잡히게 되었지만 바울이 원했던 것은 자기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었죠. 오늘 본문에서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입니다. 우리 삶의 열매 또 모든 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삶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는 성육신의 삶입니다. 세상을 닮아가면 갈수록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되지만 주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나는 숨겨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됩니다. 세상을 닮아가면 갈수록 나는 나를 지키고 내가 이기려 드는 인생이 되지만 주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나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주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날마다 우리를 주님 닮아가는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우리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